짠! 안녕 여러분, 유라입니다. 오늘은 유라가 짜자잔! 새콤박스를 가져왔습니다. 물음표가 있어요. 뭐가 들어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굉장히 알쏭달쏭 막 색깔이 솜사탕처럼 그라데이션으로 돼 있고, 여기 이렇게 포실핑이랑 프린세스 스위플로스가 이렇게 있어요. 유라는 개인적으로 티니핑 중에서 이 포실핑을 정말 좋아합니다. 왜냐면 이 머리 색깔 표현이 너무 알록달록하고 예뻐.
이거는 맞죠? 알쏭달쏭 아니고 이제 새콤달콤의 새콤박스니까.
그럼 이거 새콤박스가 있으면 달콤박스도 있나요?
네, 달콤박스도 지금 준비돼 있어요.
오!
그리고 오늘도 형식은 똑같고요. 새콤박스 한 명,
달콤박스 한 명?
네, 그렇게 두 명에게 드릴 건데 이번 편에서는 새콤박스만.
<gasps> 와! 여러분, 실망하지 마세요. 새콤박스를 누군가 받아도 달콤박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행운의 새콤박스 안에는 과연 뭐가 들어있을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니, 이런 박스가 많아서 유라는 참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한테 선물할 수도 있고, 그리고 유라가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짠 하고 언박싱도 할 수 있고, 정말 일석이조 아닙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친구들에게 선물을 해야 되니까 아주 조심스럽게 정성스럽게.
뭐요?
방금 스크래치 났는데?
왜? 왜요? 왜요? 아! 여러분, 이거 여러분.
이거 보여주세요. 지금 뜯으면서 스크래치를 냈어요.
아, 이거는 스크래치가 아니고 유라의 손길이 들어간 아트라고 생각해주세요.
받으시는 친구는 미안합니다.
정말 조심히 뜯을게요. 슉! 짜자잔! 와! 이번엔 뭐가 들어있을지 너무 궁금해. 이번에는 꽉 차있진 않고 일단 손에 뭐가 하나 잡혔어. 첫 번째 아이템은 바로바로 짠! 망각의 티니핑 깜빡핑의 피규어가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우리 친구들과 함께 어떤 아이템이 있는지 살펴보는 게 또 재미잖아요. 그래서 유라가 조심조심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이 비닐꽝만 조용히 제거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건 친구들 다칠 수가 있어서 그냥 다 제거를 해주세요.
자, 유라가 잘라줄게요.
대는 살려놨습니다. 깔끔하게 할 수 있도록. 헉, 너무 귀엽다. 이거 피규어. 바나나 같은 티니핑입니다. 안에는 상자 같은 것이 들어있어요. 깜빡핑의 아이템은 이 지우개가 들어있네요. 자, 이거는 이제 어떤 건지 봅시다. 딱 봐도 상자 모양처럼 생겼는데 이렇게 열어주면 오! 짠! 배경 같은 것이 나왔어요. 이거를 뚜껑을 열고 뒤집은 다음에 꽂아주면 짜자잔! 진짜로 멋진 배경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깜빡핑을 딱 이렇게 꽂아서 올려두면 짠! 이렇게 귀엽게 진열도 할 수가 있어요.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진열대 같은 데 올려놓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자, 두툼한 상자가 들어있습니다. 하나, 둘, 셋! 짠! 이거는 진짜 원하는 친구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러블리 컵 세트라고 합니다. 이런 컵 같은 거는 실용성이 좋잖아요. 상자를 조심히. 헉, 어머, 너무 귀엽다. 안에 이렇게 귀여운 빨대가 들어있어요. 믿어핑. 우와! 심지어 엄청 투명투명하고 예쁜 미더핑의 컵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스트로를 넣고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음료수, 주스를 좋아하는 친구들이 갖게 되면 참 좋을 것 같은 아이템입니다. 너무 귀여워. 이렇게 뭔가 맛있는 게 있는지 혀를 낼름 낼름 하고 있어요. 자, 첫 번째는 컵입니다. 첫 번째는 컵입니다. 깜빡. 내가 뭐라고 했더라, 깜빡. 다음! 그렇지. 또 이렇게 커다란 게 있어줘야지. 여러분들 속마음으로 나는 이 티니핑이 나왔으면 좋겠어 하고 한번 외쳐보세요. 하나, 둘, 셋! 짜자잔! 오! 와! 이번에 인형 너무 예쁘다. 짠, 짜잔! 바로 나나핑입니다. 아니, 보통 이런 봉제 인형을 뽑을 때는 파란색, 노란색 비율이 조금 더 많았는데 와, 이번에는 빨간색, 레드의 주인공이 나왔습니다. 헉, 너무 귀여워. 나나핑은 이 옆으로 딴 포니테일이 참 예쁜 것 같아요. 안녕, 난 나나핑. 어떤가요? 여러분들이 속마음으로 새기고 있던 티니핑이 나왔나요? 친구들 궁금하니까 너무 아래쪽에 있는데 이번엔 이 동그란 것은?
오! 짠! 랜덤 볼이 나왔는데 티니핑 스쿨 랜덤 피규어라고 하네요. 학교에 관련된 피규어가 나오는 건가 봐요. 종류도 아주 알록달록 많습니다. 자, 여러분들 원하는 티니핑 한번 픽해보세요. 발레핑 아니면 이 뮤직클럽 라라핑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티니핑을 유라가 제발 뽑을 수 있기를. 과연 두근두근. 와! 안에는 이렇게 비닐로 한 번 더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가자! 이럴 수가! 오! 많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하츄핑이 나왔습니다. 오, 아니 이거 근데 이거 좋은 피규어다. 왜냐면 이 피규어가 굉장히 무게감 있고 묵직해요. 그냥 막 조금 조금 조그맣게 들어있는 그런 피규어가 아니야. 오, 하츄핑 너무 이쁘다. 아이템들. 책! 우리 하츄핑은 책 읽는 것을 좋아하는구나. 학교 칠판이랑 분필 같은 건가? 분필. 꽂을 수가 있어, 이렇게. 이렇게 꽂아주고 책도. 너무 귀엽다. 이것 보세요, 여러분. 판 꽂아주면 와, 이거는 유라가 갖고 싶은 걸. 깜빡핑. 이거 좀 깜빡, 우리 친구들 깜빡 좀 시켜봐. 깜빡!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아니야.
진짜 그 정도로 <laughs> 예쁜 피규어가 나왔습니다. 오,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건 노리는 친구들 분명 많을 거야. 뭐가 많이 안 남은 것 같으니까 다 쏟아보도록 할게요. 간다! 와! 친구들, 아니에요. 저 떨어진 거 아니에요. 와! 짠! 아, 이게 새콤박스인 이유는 이렇게 새콤달콤 디저트가 많이 들어있어서 그런가?
이게 무슨 소리야?
자, 여기 있는 이 맛있는 젤리는 친구들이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그대로 여기 두겠습니다. 자, 이제 오뚜기! 여러분 아시죠? 유라 금손인 거. 여러분이 원하는 거 유라가 뽑아드릴게요. 오뚜기! 오뚜기 누가 나올까? 오뚜기! 유란 프린세스가 나왔으면 좋겠다. 오! 이 오뚜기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티니핑이 나왔네요. 바로 빙글핑입니다. 오, 빙글빙글! 티니핑 오뚜기는 약간 두툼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다음 오뚜기는 아핑입니다. 바이올린을 들고 있어요. 보라색 굉장히 예쁘죠? 오, 이번에 유라가 이 캐릭터 비율을 참 잘 뽑은 것 같아요. 티니핑 이 디저트 랜덤 토이, 이건 키링, 이쪽은 키링이 들어있는 에그고 랜덤 토이가 들어있는 피규어입니다. 이번에는 에그 종류가 이렇게 두 개 두 개씩 나왔는데 한 개씩만 뽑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한 개는 우리 새콤박스를 받는 친구들이 한번 뽑아보세요. 이거랑 요거 티니핑 디저트 랜덤 토이. 아, 귀여워. 티니핑 초코링 파이 박스가 나왔고요. 여기 안에 들어있는 상자를 접으면 박스가 됩니다. 짠! 이렇게 귀여운 초코 과자 박스가 완성이 되는데요. 이제 이거는 어디에 쓰냐면 유라가 저번에 했던 캐치티니핑 빌리지마트가 있어요. 거기에 이렇게 진열해두면은 예쁘게 마트를 꾸밀 수가 있답니다. 맛있는 컵케이크, 하츄핑, 쉬폰 케이크 같은 빌리지마트 그 빵 코너에 진열해두기 참 좋죠. 다음, 서프라이즈 키링! 짠! 헉, 굉장히 귀여운 티니핑이 나왔습니다. 빙글핑이 나왔네요. 빙글핑 키링. 오! 빙글핑 오뚜기랑 세트야, 세트! 빙글핑 좋아하는 친구들 꼭 도전하세요. 별 모양이에요. 너무 귀엽죠? 가방 같은 데 걸면 이제 얼마나 이쁘게요? 자, 이렇게 새콤박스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짜라라란. 어때요, 여러분? 마음에 드시나요? 자, 어떻게 하면 이 새콤박스의 주인이 될 수 있냐? 유튜브 유라야놀자 채널 구독, 그리고 유라야놀자 인스타 팔로우를 하고 이 영상 댓글에 여러분들이 봄에 가장 하고 싶은 일을 댓글로 적어주세요. 그럼 유라가 유심히 읽어보고 딱 한 명! 행운의 주인공 한 명을 뽑아서 새콤박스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리고 하나 더! 아직 달콤박스 남았습니다.